In progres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거룩한 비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비전이 뭔지 아시죠? 마음속에 있는 꿈이나 확실한 소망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비전이 있고 없고는 그 사람의 성공적인 삶에 있어서 아주 중심이 되는 부분입니다. 같은 장사를 해도 장사에 대한 비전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는 확실한 길을 알고 장사를 하면 성공을 하는데, 무턱대고 시작하면 보통 실패합니다. 장사뿐만 아니라 모든 사업이 그렇고 자녀들 교육도 그렇고 모든 것이 성공의 열쇠가 바로 그 사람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이 기독교 신앙에서도 비전이 있는 것과 무턱대고 하는 신앙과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비전이 있습니다. 과거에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이 하나님의 비전을 가졌고 그리고 승리하는 생애를 살았습니다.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꿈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는 그 꿈을 향하여 끊임없이 전진할 수가 있었고, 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지 않고 이 세상을 하나의 거쳐가는 여행길로 생각해서 영생을 얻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다 이 허물 많은 세상에서 꿈을 갖고 살기를 원하시고 우리 모두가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그러한 거룩한 비전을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팔, 이십구 장 십팔 절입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방자히 행한다, 그 말은 무질서하게 산다는 것입니다. 생활하는 것이 질서가 없고 목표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묵시가 없으면, 그 말은 비전이 없으면 꿈이 없으면, 확실한 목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그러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율법을 지키면 흔들리지 않고 끊임없이 꾸준하게 그리고 차분하게 그 꿈을 갖고 갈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생활에서 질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와 같은 신앙생활을 원하실 것입니다. 여기 성경을 아는 사람은 누구나 다 아는 사람, 요셉이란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말씀은 요셉이 죽을 때 그의 후손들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너희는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창세기 오십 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요셉은 성경 가운데서 아주 입지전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야곱의 자손으로서 애굽의 에집트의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그 형제들이 배신해가지고 노예로 팔아먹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노예로 끌려가서 온갖 고생을 하다가 나중에는 또 무고하게 고소를 당해가지고 영창에까지 들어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곳에 노예로 팔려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꿈이 있었어요. 그 아주 꿈은 이, 이 소에 대한 꿈이었고 또 이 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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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그 볏단, 볏단에 대한 꿈이었는데 그 꿈의 두 가지 꿈이 확실했습니다. 요셉이 그 모든 가족들을 양육하게 되리라고 하는 사업을 이루게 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두 번에 걸쳐서 요셉에게 그 꿈을 주셨기 때문에 요셉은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든지 자기에게 그 꿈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예로 살 때 또는 영창 생활을 할 때도 그 꿈이 조금도 흐트러지지 않았고 언젠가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기에게 그러한 길을 열어주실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이제 기적적인 방법으로 감옥을 나와서 왕의 앞에 서서 왕이 꾸었던 꿈을 해석해 주었고, 그리고 이제 그의 감동받은 에집트 왕이 그를 일거에 국무총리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은 그 꿈대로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이라고 하는 곧 닥쳐올 미래의 사건을 준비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애굽은, 에집트는 그 당시 세계에서, 서방 세계에서 알려진 최강의 국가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그 계시를 하루도 잊어본 적이 없었고 언제나 그 꿈을 소중하게 간직하고 그것을 키워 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아주 소중한 비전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비전을 붙들 수가 있고 그것을 끊임없이 붙들고 전진할 수가 있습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참 여기 성경에 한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실 때는 갑자기 그 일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늘 그 일을 미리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늘 그 꿈을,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예언을 말씀에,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정말 많은 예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들이 그대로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신실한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예언을 가지고 꿈을 키워 나갔습니다. 여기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두가 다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이 다니엘서 이 장의 신상이 있습니다. 저는 이 신상을 매우 사랑합니다. 그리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 계시 하나야말로 성경이 하나님의 종교, 하나님의 책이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그리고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의 미래에 정말 아름다운 꿈이 있다는 것을 이 계시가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씨 오백 년경에 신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와 같은 꿈을 꾸었고, 이 유대인인 다니엘이 그 왕에게 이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 꿈은 앞으로 세상 끝까지 이어질 서양 역사의 줄거리였습니다. 왕은 이 신상을 볼 때에 머리가 금으로 되어 있었고, 가슴과 팔들은 은으로 되어 있었고, 불이, 이제 허리는 구리로 되어 있었고, 양 다리는 철로 되어 있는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발과 발가락이 갈라지면서 발과 발은 이제, 에, 그 철과 진흙이 섞여 있는, 예, 그와 같은 꿈이었습니다. 매우 의미심장한 꿈이었습니다. 그 당시 바벨론 학자들이 아무도 이 꿈을 해석할 수 없을 때에 다니엘이 이 꿈을 해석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금으로 된 머리는 그 당시 세계를 지배하던 신바벨론 제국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다니엘은 이어서 그 다음에 은처럼 생긴 나라가 또 세상을 통일할 것이고, 세 번째는 구리 같은 나라가, 네 번째는 철처럼 강한 나라가 세계를 지배할 것이며, 넷째 나라는 마치 발과 발가락이 갈라지고 철과 진흙이 이렇게 섞여 있는 것처럼 그 다음에는 여러 국가들로 흩어질 것이라고, 분리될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이 예언을 한 지가 그때 비씨 오백 년경, 약 육백 년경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이 세상 역사를 보면 하나님이 주신 이 예언대로 역사가 이끌어져 왔다는 것을 우리는 여실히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벨론 제국은 두 번째 은나라로 표현된 페르시아 제국에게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페르시아는 그리스 알렉산더가 이끄는 그리스 군대에게 멸망을 당했고, 그리스는 서쪽에서 온 로마 군대에 의하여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로마는 나중에 어떤 국가에 의해서 멸망된 것이 아니라 게르만 민족의 이동에 의해서 로마가 완전히 여러 나라로 분리되었고, 그것이 오늘날 유럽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는 발과 발가락, 철과 진흙이 섞여 있는 이 분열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상을 볼 때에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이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결론 부분, 느부갓네살 왕이 이 신상을 꿈에서 보고 있을 때에 어디서부터 왔는지 모르지만 돌이 날아와서 이 신상을, 이 신상의 발을 공격했습니다. 그러자 이 신상은 갑자기 분쇄되어서 천지 사방으로 흩어져 버렸고, 이 날아온 돌은 여기서 큰 산을 이루는 꿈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설명하기를 이 열왕의 때에 여러 국가들이 분리한 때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이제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유럽까지 왔습니다. 이천오백 년 동안 줄기차게 이어온 이 하나님의 역사의 비전이, 역사의 묵시가 이제는 하나의 왕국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영원한 나라입니다. 지금 이 세상의 역사는 그 마지막 나라를 향하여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오백 년 동안 이어오면서 틀림없이 성취되었던 이 하나님의 예언이 어찌 마지막 왕국에 와서, 마지막 부분에 와서 이 나라가 세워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를 이끌어 오신 하나님은 이천오백 년 동안 이 역사를 주관하셨던 하나님은 마지막 이, 이, 이 돌처럼 영원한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이 나라를 계획하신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나라를 위해서 준비하라고 말씀하시고 어떻게 준비할 수 있는가, 그 내용들이 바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내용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은 그것을 꼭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의 내용이 그 나라 백성이 되는 그 같은 방법과 자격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학개서 이 장에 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시대의 비전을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나옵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만국을 진동시킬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내 영광으로 이 전에 충만케 하리라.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학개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바벨론에서 유랑민 생활을 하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국가를 건설했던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숱한 그런 범죄 때문에 칠십 년 동안의 포로 생활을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칠십 년이 마친 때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국가를 건설하고 이번에는 정말 더 영광스럽게 과거 에집트에서 나왔을 때보다 더 영광스럽게 국가를 건설할 수 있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막상 이제 그 유랑민 생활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예루살렘 성벽을 짓고 다시 국가를 시작하려고 할 때에 그 어려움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과거의 국가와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재정도 없고 군대도 없고 권력도 없고 사람 숫자도 없고 거기다가 주변의 여러 다른 민족들은 그야말로 필사적으로 이 사람들을 방해를 놓기 시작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살고 있는 그 땅에 새로운 국가가 건설된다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는 큰 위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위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말씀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만국을 진동시킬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내 영광으로 이 전에 이 성전에 충만하게 하리라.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었던 성전이 아주 초라해 보였습니다. 아주 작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참으로 위대한 꿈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인간의 어떤 재간이나 인간의 어떤 돈이나 권력을, 권력이 있어야만 발휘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백성들 마음속에서 경험되는 하나님의 의에 대한 경험을 통해서 능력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하나님의 의를 경험할 수 있도록 그들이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하나님께 돌아왔다면 그들은 큰 능력을 나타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후의 역사는 그렇게 되지 못했습니다. 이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예수님께서 하늘로 가시면서 그때 제자들에게 주신 바로 꿈이 이 꿈이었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대신해서 돌아가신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고 이 세상을 진동시킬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가르치고 그래서 그들에게 영생을 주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수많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그리고 수많은 그 후에 제자들의 제자들이, 또 제자들의 제자들이, 오늘 이 시간까지 수많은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의를 경험함으로써 세상 역사를 진동시켰습니다. 정말 이 세상 역사는 기독교 이전과 기독교 이후로 불릴 만큼 세상 역사는 그렇게 바뀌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연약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이 능력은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큰 능력을 함께 동반하고 있습니다. 기독교가 어느 국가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국가의 운명이 결정이 됩니다. 항상 기독교는 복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전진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곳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합니다. 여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가지고 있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위대한 꿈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어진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성경에서 유명한 세 천사 기별입니다. 천사 세 명이 공중에 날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외치는 기별이 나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이 하늘에서 시작되었다는 것과 그 심판이 마치면 이 세상 역사도 끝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아주 긴급한 기별을 전파하는 것이 그 세 천사의 사명이었어요. 이 세 천사는 오늘날 마지막 때에 실제로 천사들이 기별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마지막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신실한 종들이 역사적으로 성경적으로 확인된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 교인들입니다. 그들에게는 다른 교회에서 볼 수 없는 놀라운 비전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그 교회 안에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제가 그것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 정말 진리를 알고 싶다면, 이 시대에 주어진 하나님의 기회와 하나님의 비전을 알고 싶다면 여러분 주변에 있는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를 찾아가셔서 말씀을 진지하게 연구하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세상 끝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능력이, 인간의 기술이, 인간의 지식이 한계점에 도달할 때에 하나님의 비전이 그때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코로나가 유행하고 환경이 무너지고 기후가 높아지고 자원이 고갈되고 그리고 수많은 국가에서 이 전쟁과 폭동이 일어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진실한 백성들은 미래를 바라볼 때에 절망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 왕국이 우리에게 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